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부산 당감동 동두천 부대찌개에 다녀왔습니다. 여기도 마평씨들의 맛집 지도를 보고 다녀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저는 부대찌개 2인과 라면 사리를 주문했습니다. 라면 사리가 유료인 게 조금 아쉽다 생각했습니다. 좌식으로 된 가게 내부입니다. 기본 찬들입니다. 동두천 부대찌개입니다. 1인 8,500원입니다. 뭔가 의정부 근처인 것 같아서 기대를 안고 한 입 먹어보면 무난한 부대찌개 맛이라 생각했습니다. 저는 원래부터 건더기 파이지만 부대찌개는 뭔가 더 건더기를 때려 넣은 느낌의 음식이라 푸짐한 건더기도 기대하게 되는데 그릇이 넓어서 그런가 좀 적어 보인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. 밥은 두 그릇 조졌다 생각했습니다. 이 집은 당감동이라는 지리적 특성과 마평씨의 추천, 의정부 근처라는 느낌 등에서 뭔가 맛집을 기대했습니다만 제 입맛엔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조금은 아쉽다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직원분들, 사장님 친절하셨고 가게 앞에 자그마한 주차장이 있는 점은 좋다 생각했네요. 잘 먹었습니다. 제 점수는 6점입니다.